찝밥정 선생. 참치, 참치, 고추 참치. 아! 아, 뜨거워! 아, 뜨거워. 고추 참치 녀석을 투하. 두둥. 잘 먹겠습니다. 밥을 먼저 한 입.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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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 2시 반이거든요. 지금 제가 밥을 먹으니까 레오야, 응? 빠진 줄 알았는데 안 빠진 걸까요? 하지만 저는 먹습니다. 분명히 아까 샤워하고 나왔을 때는 40, 어제는 샐러드 먹었으니까 오늘은 먹겠습니다. 두두두두두 망고스틴 왔어. 히히히 히히히. 짜란 짜란.
이거 하나에 1,500원이에요. 하나 먹었어. 네. 뚜둥. 두둥. 두둥. 뚜둥.
두둥.
자, 가위바위보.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가위바위보.
지금 시각은 1시 14분입니다. 픽고 촬영 끝나고 이제 집으로 갑니다. 안녕. 여기구나. 안녕.
자, 진정 혹시 묻은 데 있나 확인. 없어. 어떡해요?
총체적 난국. 너무 무서워요. 무서워요.
눈을 뜰 수가 없어요. 이게 이러고 있어도 아프고 이게 뜨거워요.
뜨고 싶은데 떠지지. 왜 이러죠? 눈물과 콧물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이게 제대로 뜬 거예요.
야, 너무 힘들어.